갓성비 아침 루틴, 커피와 떡 조합, 김, 땅콩, 치약까지. 예가체프, 쑥떡, 김을 활용한 가성비 꿀팁 공개. 오 위입니다. 갓 볶은 에티오피아 예가체프 지원 코케허니 원두로 향긋한 아침을 시작하세요. 신선함이 가득한 홀빈 오백 그램 웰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산미와 달콤한 풍미가 기분 좋은 하루를 선물할 거예요. 사 위입니다. 갓 쪄낸 듯 쫀득한 쑥찰떡과 달콤한 단호박 찰떡의 만남. 든든한 식사 대용, 간식으로 완벽해요. 쑥떡 오백 그램과 단호박떡 오백 그램, 총 일 킬로그램을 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전통떡의 풍미를 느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고소함 가득한 넛츠팜 볶음 반태 땅콩 일 킬로그램. 엄선된 땅콩의 풍미를 즐겨보세요. 신선하고 맛있는 땅콩을 합리적인 가격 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짜지 않아 더욱 맛있는 대천김 재래김. 사십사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오천사백팔십 원에 만나보세요. 십육 봉으로 넉넉하게 즐기는 풍성한 밥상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우리 아이 구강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택. 덴티미 닥터키즈 거품 불소 어린이 치약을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두 개 세트를 만 오천육백 원에 득템할 기회. 아이들의 건강한 미소를 지켜주세요.